네, 그 세 번째 세션은요, 스트라타시스의 J750 풀 칼라 복합재료 3D 프린터라는 주제로 스트라타시스 코리아의 윤대호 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예.
회사 이름 약간 발음하기가 힘들어요.
예, 많은
스트라타시스.
고객분들이 발음하다가 스트라까지 가다가 다른 데로 이제 다른 발음하시고 참 어렵습니다, 발음하기가.
<laughs> 네네네네. 그러니까요. 네네. 네네. <laughs>
저희가 그 strata라는 의미가 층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 층의 그 복수 명사입니다.
네.
그래서 stratum term의 그 stratum의 그 복수 strata라 그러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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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라타.
sys는 시스템의 준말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스트라타시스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맨 처음에 모르는 고객한테 처음 전화가 오셔가지고 안녕하십니까 할 때 회사 이름 할 때 힘들 것 같아요.
예. 예. 네.
안녕하십니까 스트라타시스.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모 교수님은 회사 이름 좀 바꾸라고, 부르기 어렵다고, 기억하기 어렵다고, 좀 그런 말씀도, 예.
네네. 아, 네네네네네네. 그냥 스트라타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시스는 나중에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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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요. 풀 칼라 복합재료 3D 프린터라는데요.
예.
다 칼라 있는 거고, 아까도 들어보니까 재료 다 있는 거고, 다 있는 건데, 풀 칼라 복합재료에 이게 뭐 특별하게 뭐 이게 J750 언제 나온 겁니까, 이게요?
예. 예. 예.
일단.
이 장비는 작년 4월 달에 글로벌하고 한국에 런칭이 되었고요.
네. 네네.
이 풀 컬러하고 복합 재료의 의미를 같이 보셔야 됩니다.
네. 네. 네네네.
물론 풀 컬러 장비도 있고 복합 재료 장비도 있습니다.
오케이.
근데 두 가지를 다 갖춘 장비는 저희가 최초입니다.
네네네. 아, 네.
예. 이 그 풀 컬러 복합 재료가 왜 중요하냐 그러면 프린트한 것들을 가지고 그냥 그 디자인 용도로 최종적으로 쓰지는 못합니다.
네네. 음.
뭐 아까도 언급하셨지만 그 사상을 하고 그리고 컬러 도색을 별도로 해서 그리고 최종품을 보거든요.
음.
그런 것들을 한 번에 해결된다는 어떤 장점이 있는 프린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아. 지금 이런 것이 이제 이렇게 복합 재료가 안 되면 이걸 따로따로 다 이 과정들을 따로따로 해,
예, 그렇습니다. 예. 이런 예를 들어 뭐 경질하고 연질을 한 번에 만들어서 사실적인 느낌을 가져다 준다든지 투명하고 불투명을 한 번에 해서 실링의 효과를 가져다 준다든지 그런 부분들을 별도로 하면 예.
음, 음, 네. 아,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게 안 되면 기존 3D 프린터가 있더라도 그걸 네 단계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예. 예. 그렇죠. 시간이 많이 걸리고 혹은 디자인이 복잡한 경우에는 실제로 만들지도 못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케이. 네네네.
그런 것들을 다 가능하게 되는 프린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앞으로 이런 복합 재료인데 이런 쪽이 앞으로 계속해서 발달할 수밖에 없겠네요.
예. 결국 그렇습니다.
네.
저희 뒤에 보면 나오시겠지만 결국은 여러 가지 재료를 한 번에 얼마나 많이 복합할 수 시킬 수 있냐 이 부분이 상당히 그 하이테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음, 음, 음. 네네.
저희가 2014년에 2007년에 최초로 이제 복합 프린터가 나왔는데 14년에 세 가지 재료, 그리고 작년에는 6가지 재료, 앞으로는 뭐 10가지, 20가지 이렇게 이제 계속 늘어나는 것들이 향후에 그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아, 네. 음. 이제 그러면 그렇게 되면 그만큼 이제 사용자는 어떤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지겠죠.
예, 예, 네. 넓어지고 또 다양한 테스트를 할 수 있고 좀 더 사실적인 제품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겠네요.
예.
예.
자, 근데 여기 보면 이제 PolyJet Studio라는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요건 어떤 소프트웨어입니까?
예. 저희가 이제 J750을 만들면서 기존의 그 컬러를 적용하거나 복합 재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상당히 그 작업이 복잡하고 사용자가 보기에 한눈에 이렇게 쉽게 작업하기 좀 어려웠는데 그 부분을 상당히 개선시켜서 컬러를 지정한다든지 혹은 재료를 복합화시키는데 상당히 편하게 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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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자, 그러면 실제로 요것을 이제 이 J750을 도입하기 전에 이런 이슈들이 있었던 거죠?
예. 일반적인, 예. 네. 그렇죠.
네네.
일반적으로 그 디자이너들이 디자인을 해서 그걸 그 표면 디자인을 보통 하고 그 다음에 3D 프린터라든지 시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용하기 위해서 이 solid한 데이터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수정하고 프린트하고 그 후가공 해주고 그 다음에 도색하고 실제로 조립하고 이 상당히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아, 음, 음. 그러니까 3D 프린팅에 끝난 게 아니라 후처리하고 도색, 이런 조립, 조립까지 이런 것도 있었는데 이런 것도 한 방 끝내는 거네요.
그렇죠. 예, 또 조립까지, 예, 이걸 한 번에 그렇습니다. 보시는 그림처럼 위에 이제 복잡한 공정을 한 번에 줄여주기 때문에 이 부분들 상당히 중요한 부분들이 시간을 줄여준다는 의미가 시간이 빠르게 그만큼 제품을 출시한다라고 했을 때 그만큼 이제 기회의 그 측면에 있어서 훨씬 더 그 먼저 출시한 제품들이 가지는 이점이 상당히 많을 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네. 그럼 지금 이것이 뭐 국내나 해외에서 주로 어떤 인더스트리에 어떤 분야에 제일 많이 보급이 되고 있나요?
예. 주로 이제 소비재 부분들하고요, 의료 부분들, 일부 자동차 부분들입니다.
이것이. 음, 음, 네네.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이 그 컬러가 되고 복합 재질이 되기 때문에 어떤 그 좀 더 그 감성적인 디자인, 요즘 디자인 자체가 이제 상당히 중요한 부분들인데요.
어, 그렇죠. 중요하죠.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한 그 요소, 감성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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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형상, 재질, 그리고 컬러. 이것들을 한 번에 구현해서 실제 제품 같이 느낌을 볼 수가 있고 검증을 할 수 있으면 훨씬 더 디자인 사이클이 빨라지고 더 나은 디자인 제품들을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음, 음, 네.
예.
그렇겠네요. 특히 이런 이제 뭔가 개인을 상대로 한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경쟁이 치열해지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데서 이런 것이 굉장히 또 유용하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주로 이제 이쪽 제품도 하이엔드 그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산업 기업 쪽에서도 주로 이제 대기업 그리고 고가의 제품들을 시제품이나 제품 개발하는 용도로 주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이게 이런 식으로 뭔가 이제 그 개인을 상대로 한 제품, 소비자 제품 같은 경우에 딱 이해가 가는데, 아까 의료 쪽도 이게 많이 쓴다 그랬는데, 의료 쪽은 왜 그럴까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의료기기 색깔하고 상관없는 것 같은데, 의료 쪽은?
의료 쪽, 네, 의료 쪽에서 쓸 수 있는 부분은 크게 이제 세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인체의 장기 모형을 만들어 본다든지, 또 하나는 그 어떤 수술을 위한 어떤 그 가이드, 수술 가이드를 만들어 본다든지, 또 의료 기기를 만들어 본다는 용도로 쓸 수 있는데요.
네. 네. 어, 네. 음, 네네. 예.
지금 보시는 그 화면에 있어서 그 하나의 예를 들 수 있는 부분들이 서울 아산병원 같은 경우에 신장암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그 실제 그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음, 음.
컬러를 만들어서, 예, 신장을 만들어서 수술하기 전에 의사가 환자와 상담을 했습니다.
아, 네. 신장을요? 네네. 네네.
이러이러한 수술, 현재 그 몸 상태가 이렇고 이러한 그 상황에서 이제 수술을 어떻게 할 건지 설명을 해주니까 환자 입장에서도 그걸 미리 듣고 마음이 놓이겠죠.
아, 네. 아, 음, 음, 네네네.
두 번째는 설명하고 나서 그 의사가 그걸 실제로 이제 수술하기 전에 잘라 봅니다.
아, 네.
왜 잘라보냐 그러면 이 CT나 MRI 데이터를 가지고 본 걸 가지고 칼을 넣어서 이제 몸을 이제 해부를 하기 시작하면 실제 혈관의 위치라든지 어떤 근육의 위치가 다 틀리기 때문에 미리 해보는 거랑 안 해보는 거랑 상당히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아, 그렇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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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그 결과적으로 수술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부분들이 기여할 수 있고요.
네, 네. 이게 메스를 할 때 이 느낌도 비슷한가요?
예, 예,
실제?
예, 그렇습니다. 그 안에 이제 고무 재질의 그 경도를 7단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인체와 비슷한 어떤 느낌으로 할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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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부분들에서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암 수술할 때 이제 각 과의 이제 의사들이 협진을 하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협진할 때 굉장히 이게 유용할 것 같아요. 단순하게 엑스레이 사진만 보는 것보다 이걸로 보는 게 훨씬 더 협진할 때.
예, 그렇죠. 2D로 봐서는 뭐 볼 수 없는 어떤 그 형상들을 실제로 만져보고 느껴봄으로 인해서 훨씬 더 그 좋은 수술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음. 네. 앞으로 진짜 이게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많이 쓰일 수 있고, 의료 분야.
예, 그렇습니다.
자, 이거 실제로 이제 사례인데요.
네, 요거는 이제 그 디자인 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블루투스 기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네.
이 회사는 이제 전 세계로부터 여러 가지 그 디자인 그 의뢰를 받아서 그 고객한테 제안을 하는 어떤 그런 기업인데요.
음, 음,
실제로 제품을 만들어서 감성적인 디자인을 구현하려고 그러면 아까 제가 앞에서 본 설명대로 컬러, 도색을, 사상을 하고 도색을 하고 또 고무 파트면 고무 파트를 다시 끼워 넣고 이렇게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 또 비용도 많이 걸립니다.
네네. 예. 음, 음, 네.
그런데 프린터로 한 번에 이렇게 만들어서 자꾸 반복해서 그 검증하고 함으로 인해서 그런 시간들을 많이 줄일 수 있고 비용을 많이 절감했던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네네. 어, 음. 그러니까 뭔가 아무래도 이것은 좀 어느 정도 고가일 거 아닙니까?
네, 그렇고 고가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 제품이 이제 시장이 좀 넓은 데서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는 회사들한테는 딱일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예.
규모 경제가 나오니까.
그렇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예.
예.
주로 이제 그런 어떤 대기업들이나 그 어떤 정부 기관에서도 좀 그 고가의 어떤 제품을 연구하는 그런 쪽에서 많이 그 활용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음, 음, 네. 자, 요거는 이제 전체, 그런 걸 컨셉을 정리한 거죠?
네. 그 아까 뭐 말씀드렸던 컬러 도색 부분들에 대한 어떤 그 요구되는 사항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 장비 자체가 그 정밀도가 50cm 내에 0.2를 구현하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파트나 정밀한 파트를 구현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고무 재질을 요하는 것들을 한 번에 만든다든지, 그리고 샌딩이라든지 피니시, 그 사상 같은 걸 필요 없이 여러 가지 기기를 대체해서 한 번에 하나의 기기에서 모든 것들을 수행한다는 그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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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이제 Q&A 시간 돌아가겠죠?
예.
네네.
자, 답변하시면서요.
네.
좋은 질문한 사람 한 분 이름을 좀 기억해 주세요. 알겠죠?
예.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예.
자, 정윤희님, CAD 파일에 색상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 변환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요?
그 CAD 파일에 있는 그 색상은 VRML이라는 데이터 형태로 별도로 그 이 소프트웨어에서 불러들여 가지고요. 그 데이터를 그대로 CAD 데이터랑 그 결합을 해서 바로 이제 그 색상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조근주님, 서포터가 붙는 부분과 안 붙는 부분의 차이가 있던데 전 방향 광택이 나게 출력이 가능한지요?
예. 예. 아, 그거는 이제 기술적으로는 좀 어렵습니다. 이게 서포트가 붙는 방향이 광택이 안 나고 서포트가 그 안 붙는 방향이 광택이 나게 됩니다.
아, 네.
다만 이제 둘 다 광택이 안 나긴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이영규님, 근데 아까 그 아산병원에서 환자 입장에서 모형으로 된 걸 보고 하는 건 좋은데 그 비용도 환자한테 전가될 텐데 현재 의료보험이 적용이 안 될 텐데 엄청 비싸지 않을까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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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맞습니다. 예. 의료 수가에 아직 반영이 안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보건복지부 등에서 그 문제를 이제 풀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예.
그래서 현재까지는 그 활용에서는 좀 제한적이고 좀 그 난이도가 복잡한 수술 환자에만 이제 제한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 네. 요게 이제 그 작년 4월 달에 런칭됐다고 하시는데, 그럼 올해도 그럼 새 버전이 또 런칭이 될 는 아니, 네네.
예, 예. 아직까지는 계획은 없습니다.
예.
예.
자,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지금, 그 다음에 이홍규님께서 어떠한 프로그램하고도 호환이 되는지요?
3D CAD는 기본적으로 다 호환이 됩니다. 호환이 되고 저희 그래캐드라는 그 CAD에서는 그 보통 이제 3D CAD를 3D 프린팅으로 하기 위해서는 STL이라는 파일로 그 변환을 해서 그리고 변환된 파일을 3D 프린팅에서 그 프린팅을 합니다.
네.
근데 이 그 하나의 옵션으로 주어진 게 이제 그래캐드라는 그 소프트웨어를 저희 쓰시면 8가지 그 CAD 파일을 그대로 불러들여서 바로 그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별도의 전환 과정 없이요.
네.
그런 부분은 상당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승우님, 색상의 두께 부분까지도 관리가 되는 건지요?
저 부분은 이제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아, 네네.
예. 표면에 일정 정도 두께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부장님 실제로 이제 해보시니까 국내 시장이 요즘 워낙 이래저래 막 빅데이터 뭐니 해서 막 패러다임 많이 바뀌고 있는데 3D 프린터 요 시장이 사실은 우리가 예전에 훨씬 더 먼저 좀 만개할 줄 알았는데 현실 그렇지 않잖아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필드에서 많은 분들 만나실 텐데 느낌이 어떠세요, 지금?
예. 3D 프린터가 가지는 이제 한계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하나의 뭐 전자회사를 그 놓고 봤을 때 100개의 어떤 시제품을 만든다고 했을 때 한 85개 정도는 3D 프린터로 가능하다.
네. 네.
그런데 한 15개 정도는 그 요구되는 어떤 정밀도라든지 그 제한적인 재료 때문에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그 85개가 그 3D 프린터를 도입하고 나서 실제 보니까 85개를 만드는 게 아니라 한 120개, 130개를 파트를 만들었습니다.
네네. 네.
왜 그러냐 그러면 3D 프린터로 쉽게 빠르게 만들어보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디자인 사이클이 개선이 된 측면 때문에 실제로 더 많이 만들어보는 그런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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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리고 지금 그런 제한적인 부분들은 향후 한 2, 3년 내가 되면 좀 더 혁신적인 기술들이 나와서 그런 부분들 상당히 극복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상당히 지금 높아지고 있고요.
음. 네. 음.
저희 작년에 저희 스트라타시스가 발표한 컨셉 3D 프린터의 개념을 보면 그 프린터가 나온다라면 좀 더 3D 프린터의 활용도가 많이 넓어지는, 최종 제품으로도 좀 더 많이 쓰이고 시공으로도 많이 쓰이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3D 프린터 시장이 다시 한번 재도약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네. 음. 갑자기 그냥 궁금해. 3D 프린터에도 요새 제가 이제 이런 방송 많이 하면 많은 벤더들이 나와가지고 모든 분야에서 이제는 저희도 머신러닝이 들어가고 딥러닝이 들어가고 AI가 하거든요.
예. 네. 예.
그런 말 하거든요.
예, 예.
3D 프린터 시장에도 이제 AI가 접목이 될까요? 나중에?
결국은 그 AI 형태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향후에 지금 그 메인 이슈 중에 하나가 인더스트리 4.0을 가면서 스마트 팩토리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네.
스마트 팩토리에서 3D 프린팅의 역할은 유연한 생산 체계를 보완하고 완성하는 역할을 분명히 할 겁니다.
네네.
그렇게 했을 때 지금까지 3D 프린터가 보시면 어떻게 보면 이제 아직까지 일부분은 이제 후처리하는 건 수작업도 하고 뭐 또 제한적으로 고객의 어떤 그 노하우가 약간 필요한 부분도 있습니다.
네네. 음.
그런 부분들이 AI가 들어가서 보완해주고 한다라면 훨씬 더 스마트 팩토리에서의 어떤 그 상당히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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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김한수님께서 3D 프린터를 활용하려면 CAD를 꼭 알아야 되는 건지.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아, <laughs> 아쉽다.
CAD 결국 뭐 CAD, 이게 사실은 그 활성화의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laughs> 아, 네.
저희가 또 이렇게 기업 가서 만나보고 혹은 그 얘기를 해보면 제일 아쉬운 부분들이 생산 쪽에 3D 프린터가 좀 제한적으로 쓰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CAD를 쓰시는 분들이 잘 없어요.
네. 네. 네.
근데 그분들이 좀 더 많아지면 공장 내에서 쓸 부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아. 네네.
이런 분들이 제일 아쉬운 부분들입니다.
아, 네.
예. 좀 더 쉬운 CAD가 나온다라.
쉬운 CAD가 나와야겠네요. 우리가 말로만 하면 좀 만들어봐 하면 이렇게 해놓은 그런 게.
예. 그렇죠. 뭐 예를 들어 뭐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뭐 몇 가지 도형 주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조립해서 쉽게 하는 그런 개념의 CAD가 나온다라면 3D 프린터는 좀 더 확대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소개해 주신 J750 같은 경우는 이건 가격대가 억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그냥 느낌상.
예. 예. 아, 6, 7억대 사이입니다.
아, 그렇죠?
예. <laughs> 굉장히 고가입니다.
<laughs> 억소리 나온 것 같은데 여기 이승호님께서 예전에 스트라타시스 제품을 검토했는데 임원이 비싸다고 해서 취소된 적이 있다고요.
예. 예. 그래서 네. 예. 예.
그래서 임원분을 설득할 수 있는 팁을 알려달라고요.
결국은
<laughs>
아까 그 피디님께서 말씀하셨지만 ROI거든요.
네. 네, 그렇죠.
결국 이 그 프린터를 사용해서 비용을 얼마나 줄이고 또 하나 플러스해서 기존에 예를 들어 아까 그런 어떤 공정을 없애므로 인해서 개발 기간이 6개월 걸릴 걸 2개월 만에 해서 보이지 않는 이익이 발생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런 이익까지 다 어떻게 어필할 수 있다라면 충분히 프린터에 대한 투자의 타당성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 ERP도 다 도입 안 하다가 ERP 그 몇십억, 몇백억짜리 프로젝트를 하는 이유가 그거 하면 돈이 saving 되니까 다들 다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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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디폴트로.
예, 그렇습니다.
뭐 그런 거 같은 거가 만드셔야 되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 걸. 그죠? 네.
예,
자, 고은성님, 샌딩 없이 사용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크기가 작은 소형 제품 3cm 이하 이어폰 제품 같은 경우에도 표면이나 질감이 표현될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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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가능합니다. 예. 소형 제품 같은 경우에 저희가 0.3까지 이제 구현이 가능하고요. 그런 부분들, 미세한 제품들을 가지고 활용을 하고 있고, 지금 뭐 큰 S전자라든지 이런 그 큰 회사에서도 스마트폰 그 개발이나 관련된 기기 개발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박정원님께서는 최근 3D 전용 CAD가 나오는데 3D CAD와 접목도 기대가 됩니다라고 코멘트 주셨고요.
예.
이승호님은 언제쯤 국내에서 3D 로봇이 3D 프린터를 돌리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저희 작년에 발표한 컨셉 그 3D 프린터 개념을 보면 로봇이 실제로 어떤 그 재료를 그 교체한다든지 툴을 교체한다든지 그리고 그런 어떤 보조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런 부분들이 개념이 지금 뭐 그 해외 큰 기업들이랑 같이 지금 개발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뭐 1, 2년 내에 그 현실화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자, 그 부장님 질문하신 분 중에서 한 분, 이름 한 분 불러주시죠.
네.
질문하신 분.
예, 이성호.
이승호님. 네.
예.
자, 이승호님께서는요, 저희 스태프 이메일로 본인 이름 주소 핸드폰 이메일 보시면 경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말씀 해주시면 마치도록 할까요?
예.
네.
저희 스트라타시스는 단순히 3D 프린터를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저희는 3D 프린팅 솔루션 회사입니다. 즉 고객의 어떤 문제가 되는 부분들, 필요한 부분들을 있는 제품을 그냥 제안하는 게 아니라 그 제품에다가 플러스해서 활용 어플리케이션을 같이 고민을 하고 그런 문제를 풀어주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스트라타시스는 그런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세 번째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번째 세션은요, 메이커봇 황혜영 이사님 모시고 우리가 이제 데스크탑 프린터, 3D 프린터, 또 교육, 이런 커뮤니티 이런 얘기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